할머니, 여기가 오무하무야. 오늘 우리가 먹게 될 가게.
오, 어무, 어무하무.
<laughs> 오무하무.
어, 여기구나.
아, 여기야.
어, 이거 맛있겠다.
그치. 이제 여기로 올라가 볼까?
어, 네.
가자!
어, 좋아요.
우와. 네? 분위기 좋지?
와. 오, 신기, 신기.
우리,
그래. 이게 우와, 우와. 어? 메뉴판이 어디 있지?
어, 할머니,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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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얘, 어, 얘는 또 뭐야?
귀여워.
오, 희한하게 생겼네.
아하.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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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 들고 왔어.
대박. 어, 뭐야?
어,
어, 완료.
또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아니, 여기 키오스크로 음식을 주문해보세요 라고 써져 있어.
신기하다. 아, 나는 키오스크인지 키오스크인지 나 그런 거 딱 질색인데.
할머니, 키오스크 한 번만 배워두면 진짜 편리해.
아, 나 몰라. 네가 한번 먼저 해봐. 나 보게.
알았어. 그러면 내가 먼저 키오스크로 음식 주문할 테니까 잘 보고 할머니 거 음식은 할머니가 주문해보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자, 키오스크에서 먹고 싶은 메뉴를 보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내려서 어떤 메뉴가 있는지 보고 먹고 싶은 거를 음, 나는 크림 파스타, 막창 대파 크림 파스타 먹을 건데 여기를 그림을 딱 눌러. 그러면 추천 조합 뜨고 선택한 옵션 뜨는데 나는 추가 안 할 거라서 개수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하나 시킬 거니까 하나로 놓고 담기 누르면 내가 선택한 메뉴가 여기에 이렇게 담겼어.
응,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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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할머니가 원하는 거를 메뉴 담으면 돼.
그래?
응.
어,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담아봐.
나 이거 뭔가
오, 좋아, 좋아. 그러면 좋았어.
응.
그렇지.
주문하기.
맞아.
주문을 완료.
주문을 예.
메뉴 준비 완료됐습니다.
하기. 어때? 진짜 편하지?
우와, 이거 배워놓기만 하면 너무 편하네.
그치, 그치?
어.
이제 우리는 음식 나오는 것만 기다리면 돼.
아, 언제 나와?
아, 배고프다.
빨리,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어머.
우와.
야, 요즘은 로봇이 서빙을 하고
대박.
좋은 세상이다.
우와, 오므라이스 봐. 진짜 맛있겠다. 자, 아이고, 잘가. 맛있겠다.
진짜 좋아, 좋아. 어? 아유, 거참, 피디 양반도. 아니, 밥도 편하게 못 먹게 하네. 응?
뭐야?
뭐야?
뭐라고 써져 있어? 아, 음식 사진을 예쁘게 찍어보세요.
좋지, 그건. 근데 찍어볼까, 우리?
역시 핫플에 오면 음식 사진도 예쁘게 찍어야 되거든.
어? 어. 어, 어떻게 찍는 거야? 나 좀 가르쳐줘.
자, 봐봐.
응.
이게 이렇게 위에서 찍어야 음식이 이쁘게 나온다고.
아, 위에서? 위에서?
항공샷이라고 하지. 어디 봐봐. 오, 뭐야?
그냥 이렇게, 그, 이렇게.
헐, 완전 인싸인데?
오, 예쁘지? 나 요것만 따로 찍을래.
이야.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지금 오므라이스 잘라드릴게요. 우와.
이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맛있겠다.
우와. 아, 맛있겠다. 잘 먹을게.
음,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우와, 뭐예요? 맛있겠다.
음.
먹어볼까?
음.
배불러.
어, 정말 잘 먹었다.
진짜? 맛이 어땠는데?
어. 아, 정말 너무 맛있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
네 오므라이스.
<laughs> 짱이야?
짱, 짱, 짱. 어, 어, 어.
우리 이제 갈까?
그래, 좋아.
가자.
음, 잘 먹었다. 갑시다.
가자.
음.
어라? 어, 이거 뭐지?
어, 여기 뭐 사, 여기 사진 찍은 거 걸어놨는데 셀카 찍는 데인가 본데?
여기 포토존인가 봐. 우리 추억, 추억도 남길 겸 찍고 갈까?
아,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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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laughs> 예쁜 척 하면 돼.
어.
<laughs> 어때?
오, 선명하게 나왔다. 어?
예쁘다.
어, 생각보다 잘 나왔다.
마음에 들어? 우와.
여기 커피 맞아? 코- 카페 맞아?
여기 카페야. 분위기 진짜 좋지.
아니, 뭐 간판이 다 영어로 되어 있잖아. 우리 같은 사람들은 주문할 엄두도 못 내겠다.
그러네. 응. 아니야, 너무 겁먹지 말고 그럴 때는 직원분께 여쭤보면 친절하게 알려주시니까 한번 주문해볼까?
아니, 귀찮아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어, 겁먹지 말고 한번 여쭤볼게. 음, 나는 이게 표시돼 있어서 이거 궁금하니까 이거 물어봐야겠다. 이건 뭘까요? 살린 라떼?
라떼 위에 생크림이 올라간 저희 카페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음료구나.
아,
크림이 올라가 있는 거래. 할머니는 뭐 여쭤볼래?
나는 뭐 그냥 이게 아이스티?
아, 이 아이스티는 뭘까요?
복숭아 아이스티 시원한
아, 이렇게 주문할까?
어, 그럼 나는 아이스티. 예.
그럼 저는 살린 라떼?
예.
네. 우와,
음료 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 꽃 모양이야, 할머니.
우와, 세상에. 아니, 요즘은 저기 디저트랑 커피도 너무 예쁘게 나오네.
와, 진짜 예쁘다.
어? 오, 세상에.
이건 사진 남겨야겠는데?
예, 요런 거는 찍어줘야지. 우리 찍어.
<laughs> 와, 너무 예쁜데?
응? 아, 내 거 더, 난 너 너무 잘 나왔어.
진짜 잘 나오는데?
나 이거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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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laughs> 맞아, 우리 할머니 인싸야.
음, 신난다.
맛있겠다.
신난다, 신난다.
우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하나를 집어가지고 크림에 푹 찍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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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그다음에
어, 이거 깨져, 깨져. 어, 깨져, 깨져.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완전 상큼해.
음.
헉, 너무 맛있는데?
아,
와, <laughs> 나는 고소해.
이 청량감. 어, 네, 이 청량감.
크림도 한번 먹어볼까? 할머니, 오늘 하루 어땠어?
어, 처음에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정도로 정신없었는데, 지하철역에서 뭐 환승하고 하는 여러 가지도 이제 잘 마무리를 했고, 어, 차근차근 이렇게 알려주니까 이제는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고, 그리고 너무 맛있었던 오므라이스도 먹고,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어, 너무 즐거웠고, 어, 그리고 너와 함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응, 응. 아, 응. 그치? 응. 아, 뭐야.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 에이.
할머니 혼자서도 이제 인스타 사진 찍을 수 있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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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인싸야?
오늘 사진 찍는 법도 배우고 좋았어.
음,
앞으로 우리 이런 좋은 추억, 어, 함께 또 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또 놀러 다니자.
고마워. 어, 우리 놀러 다니자.
응.
고마워.
뭘 따? 이거? 지금 따고 있어.
따고 나한테 말해.
잠깐, 잠깐, 잠깐.